皆さんこんにちは. 일본어 주치 요미입니다. 여러분, 제가 할아버지랑 화투를 쳐서 10만 원 땄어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이 문장을 일본어로 바꿔서 어떻게 말하는지 같이 공부해 볼게요. 짜라란. おじいさんと花札して一万円儲けた. 네, 이렇게 말하면 되고요. 자, おじいさん 이게 할아버지라는 뜻이죠. 자, 발음하실 때 おじいさん, 지 다음에 이가 붙어 있죠. 그래서 지를 길게 하셔야 돼요. 이 발음은 안 하셔도 돼요. おじいさん 이런 식으로 하시고요. 만약에 여기를 짧게 오지상이라고 해버리면은 할아버지가 아니라 더 젊어져요. <laughs> 아저씨라는 뜻이 돼버리니까요. 확실히 길게 하셔야 돼요. 그래야 정확히 전달돼요. おじいさんと 그 다음에 花札 이게 화투라는 뜻이에요. 요즘 실제로 일본에서는 많이 안 하거든요. 한국에서 오히려 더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. 一万엔 이게 만엔이라는 뜻인데요. 한국에서는 그냥 만원이라든가 만엔이라고 해가지고 앞에다가 이를 안 붙이잖아요. 그런데 일본어는 꼭 이치만엔 이런 식으로 이치를 붙이셔야 돼요. 만엔이라고 하시면 약간 어색한 표현이 되거든요. 그리고 儲ける, 儲ける는 벌다라든가 이익을 보다라는 동사예요. 할아버지랑 화투를 쳐서 10만 원 땄어 입니다. 자, 다시 한번 일본어로 바꿔서 말해주세요.
おじいさんと花札して一万円儲けた。おじいさんと花札して一万円儲けた。
아싸, 겉터리. 아, 뭐야, 쌌네. <laughs>